저쪽 보십시오. 어디가 북극성이야?
가운데! 저 가운데, 가운데.
움직이지 않는 별이 북극성이야. 그리고 저 동쪽을 봐. 저 칠판 쪽 봐. 별이 떠오르지?
예.
떠오를 때 직선으로 떠올라, 비스듬히 떠올라?
비스미.
어느 쪽으로?
동에서 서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약간 오른쪽 방향으로 떠오릅니다. 저 서쪽 지는 거 봐. 저쪽 벽 쪽 보십시오. 내려갈 때 직선으로 내려가, 비스듬히 내려가?
비스듬히.
어쨌거나 이렇게 별들이 움직여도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도 별들의 위치는 변하지 않는데 이렇게 별의 회전과 상관없이 별자리 사이를 이동해가는 별이 있어. 이게 행성이야. 이런 식으로.
와.
빨간색으로 이동해가면 얘가 행성이 되는 거고, 태양도 태양.
웨이. 와.
그래서 1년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 그게 태양의 연주운동이 되는 거지. 자, 좀 빨리 돌려볼게. 이렇게.
와.
이렇게.